아리스토텔레스는 열여덟 살 때 플라톤의 아카데미아의 학생이 됩니다. 열여덟 살 때. 그래가지고 거기서 한 이십 년 공부를 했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알렉산더 대제가 열세 살 때 가정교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알렉산더는 아테네 사람이 아니죠. 저 위에 있는 마케도니아 사람이죠. 마케도니아. 그러니까는 다릅니다. 마케도니아하고 아테네하고는. 어, 희랍 이렇게 가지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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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되, 된다면은 여기 뭐 이렇게 흑해로 가는데, 마케도니아는 이 윗지역이죠. 아테네는 여기, 여기고 윗지역이에요. 여기. 에, 이 마케도니아 이 지역은 또 이, 아, 이 아테네 스파르타 이, 이쪽하고 문화가 다른, 아리스토텔레스는 여기 가서 선생을 했다는 거죠. 근데 과연 알렉산더와 아리스토텔레스의 관계에 대해서는 과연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이 알렉산더에게 준 영향이 있느냐, 그 양자의 관계는 어떠한가, 결론적으로는 쥐뿔 개뿔도 없다는 거죠. 에, 그건 그냥 가정교사 노릇했다는 거지, 거기에 어떤 논리적 연관을 찾기는 매우 어렵다. 이것은 제 생각이자 러셀의 생각입니다. 플라톤의 철학은 그야말로 그 폴리스의 철학이라고 한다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은 이 알렉산더 대제가 살았던 코스모폴리탄의 시대에 걸맞는 국제적인 철학이 아니냐, 이렇게 막 어거지로 맞추는 사람도 있겠으나 별로 그 신빙성 있는 얘기는 되지 못한다. 논리적 연관성을 찾을 필요가 없겠다. 그래서 이제 그 삼 년 동안 하다가 이제 알렉산더가 즉위하면서 바로 떠납니다. 떠나가지고 학교를 세웁니다. 이게 리케움이라는 거죠. 유명한 리케움. 리케움. 이거를 소위 말해서 Peripatetics라고 부릅니다. 소요학파라고 부르죠. Peripatetic이라는 말이 뭐냐면 걷다. 이런 거 걷다. 길거리를 걷다. 그러니까 그늘에, 예, 여기가 대개 이렇게 희랍의 건축들을 보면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회랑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이만큼이 여기가 이제 이 회랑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너무 뜨거워서 여기서는 산보를 못하니까 이 회랑을 걸어 다니는 거예요. 건물 건물의 회랑을. 대낮에 이제 그 그늘이니까. 그러면 선선하거든요. 거길 걸어 다니면서 제자들하고 구라를 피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슬슬 걸어 다니면서. 그래서 이거를 산보학파, 소요학파. 이거 공, 우리처럼 이게 예, 클래스가 있어가지고 교실이 없었으니까, 아, 학원 자체가, 예, 오늘은 어느 회랑에서 모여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느 회랑에서 모여라. 그럼 모여가지고 걸어다니면서 강의를 해요. 그래서 소요학파라고 부릅니다. 이게. 예, 소요학파라고 부르는데 십이 년 정도 하다가 결국은 폭군인 헤르미아스를 너무 찬양했다 하는 걸로, 어, 그의 불경죄가 인정돼 가지고 재판에 걸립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와는 달리 이 사람은 웃기는 새끼들이다. 그리고 도망을 갑니다. 에. <laughs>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도망을 가서 칼리시스라는 곳으로 하여튼 가가지고 거기서 육십삼 세까지 편안하게 살다가 위궤양으로 죽었습니다. 에, 위병으로 죽었습니다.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전집은 방대하고, 에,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플라톤은 그렇게 연구를 많이 하면서 아리스토텔레스 연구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별로, 에, 참 그 이상한 현상인데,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한 그 번역서도 별로 없고, 뭐 앞으로, 어, 뭐 나오겠습니다만은 아리스토텔레스 전집은 플라톤의 전집보다 훨씬 더 방대하고, 그리고 다양한 주제에 걸쳐 있고, 철학 체계도, 어, 복잡합니다. 복잡, 플라톤보다 훨씬 복잡한데 우리나라에서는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한 연구가 별로 없다. 일본은 상당히 활발한데, 그런데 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이라는 게 상당히 지루합니다. 에, 지루하고 너무 복잡하고 너절너절한 이야기가 많은데 실속이 없거든. 지금 와서 <laughs> 그거 다 공부해 본들 별 얘기가 없거든. 그래서 아마도 그 플라톤 철학을 우리가 깊게 연구하면은 아리스토텔레스는 저절로 알게 된다.